아이템은 일전에 영상 올렸던 거에서 크게 변화는 없는데 마부는 좀 했어요. 아이템에 대한 옵션은 이 영상이 올라가게 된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영상 참고하셔서 보시고요. 아이템 옵션은 보지 마시고 어떤 아이템을 착용했는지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공포 육 셋을 착용을 했고요. 머리에는 증오의 파편 삼 등급, 무기에는 분해의 정수 넣었고요. 목걸이는 꼬맹이 목걸이, 집중과 가재 반지를 꼈고 명료의 손목사계, 쓰리 아홉 번째 가방 착용했습니다. 전설보석은 태그, 단순성의 힘, 갇힌 자의 파멸 이 세 가지가 있고요. 십 단을 원활하게 돌려면은 십 등급에서 칠십 등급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시즌 여정 중에 마지막 장에 요구하는 게 전설보석 칠십 등급이거든요. 대균열 도시면서 자연스럽게 업그레이드가 되니까 허리띠는 사냥꾼의 분노이고요. 몸이 좀 아프다 그럴 경우에는 수호자 두 개 세트를 착용하면 되거든요. 손목을 착용을 하고 머리는 그대로 둡니다. 이렇게 바꿔 끼겠죠? 그럼 여기서 사냥꾼의 분노가 빠지게 되는데 카나이함을 변경을 해줘야 돼요. 기존 세팅에서는 기존 세팅 얘랑 이걸 착용했을 때는 새벽, 도굴꾼 바지, 종자, 종잡을 수 없는 바, 반지 세 개를 착용하는데 도굴꾼 바지 자리에 사냥꾼의 분노를 넣어주고요. 그다음에 종잡을 수 없는 반지 자리에는 왕실건의 반지를 넣어줘야 됩니다. 도굴꾼의 바지를 이 바지 대신에 입혀줘야 돼요. 스킬은 일전 영상에 있는 스킬이랑 크게 변동된 건 없습니다. 전투 준비, 정신집중, 난사, 흐르는 그림자, 칼날 부채, 칼날 갑옷, 어둠의 힘, 그림자 밝기, 굶주린 화살, 아귀 화살, 복수, 앙심, 전술적 우위, 매복, 약자 도태, 침착한 조준을 넣었어요. 의식의 제단에서는 앵벌을 빠르게 하려면은 기본적으로 뭐 읽어보면 다 아실 내용들인데 이동 속도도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손길, 요것도 빠르게 클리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냥 보관함, 요거는 이제 앵벌에 좋은 거죠. 그냥 앵벌에 스피드보다는. 고요, 떨어지는 죽음의 숨결의 양이 두 배 증가한다. 요것도 짭짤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요거 같아요. 애완동물이 일반 마법, 희귀 아이템을 획득하여 분해해주는 이것이 가장 효율이 좋은 것 같아요. 빠르게 진행할 수가 있거든요. 이것하고 손길하고 외피 두 개가 있으면 굉장히 빠르게 파밍을 할 수가 있습니다. 추종자는 기사단원이나 뭐 요술사 상관없이 데리고 다니면 되는데, 기사단원은 요거 죽지 않음을 착용해야 됩니다. <laughs> 기본적인 것만 보면은 케인, 머리하고 다리, 허리에는 현인, 허리, 발, 왕실 반지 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시간의 향취, 천벌, 손목 방어구, 나머지는 뭐 있으면 끼면 좋고요. 추종자는 기사단원 같은 경우에는 힘을 이만 오천, 요술사는 지능을 이만 오천까지 맞춰줘야 돼요. 그래서 기술사 같은 경우에 아이템 옵션은 힘과 어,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뭐 두 개만 우선 보시면 돼요. 다음에 디아 헬퍼 쓰시는 분들을 위해서 세팅하는 거 관련돼서 이야기를 한번 드릴게요. 마우스에 기본 마우스 왼클릭 오른클릭 있는 마우스 말고 엄지손가락 쪽에 누를 수 있는 두 개 버튼 딸린 마우스가 있거든요. 엄지손가락 쪽에 있는 가까이 있는 버튼은 헬퍼에서 시작하고 종료를 키를 지정해 줘야 되는데, 마우스 엄지손가락에 있는 버튼에 지정해 주면 키보드를 만지지 않고도 어, 던전을 돌 수가 있습니다. Q, 그러니까 일 번 스킬에 칼날 부채를 넣었다면 요거는 오백 밀리세컨드를 넣고요. 이 번 스킬에 어둠의 힘을 넣으셨다면 오천 밀리세컨드 세팅하시면 되고, 아귀 화살은 사천 밀리세컨드를 넣으시면 되고요. 사 번에 복수를 넣으셨다면 오백 밀리세컨드 정도 넣으시면 됩니다. 던전에 입장했을 때 굶주린 화살로 이 여세 스택을 먼저 이십 스택을 쌓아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엄지 손가락 쪽에 세팅되어 있는 버튼을 눌러주시면
조금만 더.
쭉 왼클릭을 쭉 하고 있으면서 마우스 이동만 하게 되면
아직 안 되겠.
자연스럽게 하게 되죠. 그렇게 되면 한 손으로 충분히 던전 파밍이 가능합니다. 다 이야기했나? 뭔가 왠지 끝마치고 나면 빠뜨린 것 같은 이 찜찜한 기분은 무엇일까? 즐거운 디아 하십시오.